이지파워 천팔백 와트 이십사 볼트용 모델명 에이치티 피 천팔백 이십사의 에어컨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에어컨은, 어, 캐리어 벽걸이 여섯 평 에어컨이고요. 어, 전 표시되어 있는 정격 소비 전력은 육백육십 와트, 뭐 냉방 능력은 이천삼백 와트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왼쪽 여기 보시는 인버터는 천팔백 와트 이십사 볼트용 인버터고요. 예, 여기에 뭐 입력 전압, 소비 전력, 뭐 배터리 상태, 뭐 파형 등등 다 표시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는 건 클램프 메터고 마찬가지로 소비전력 측정을 위해서 네, 흐르는 전류량을 측정을 합니다. 자, 우선 동작하는지 어떤지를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쾌속 냉방으로 해서 진행을 하면 전기를 가장 많이 먹습니다. 이 상태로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부하가 걸리죠. 표시되는 정격 소비 전력은 한 오백삼십사 와트 정도가 표시가 됩니다. 오백사십육 와트, 오백육십오 와트, 네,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고요. 음. 네, 잘 동작하고 있습니다. 천팔백 와트에서 동작이 뭐 안 된다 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어서, 네, 그걸 또 말로만 표시하기는 <laughs> 예, 좀 그런 것 같아서 일부러 진행한 테스트였습니다. 네, 아무 이상 없이 잘 동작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테스트 마치겠습니다. 이지파워였습니다.